수영복 뭐 입지? 핫한 수영복 다 있다는 비키비키부터 소개할게요. 무난하게 입을 수 있는 원피스 수영복부터 볼까요? 배를 가려줘서 부담없이 입을 수 있어요. 치맛단이 있는 일상복 디자인도 있어서 편하게 활동 가능! 수영복 하면 생각나는 비키니 수영복도 다양하게 있어요. 하지만 비키니는 다음 생에. 불친님들 취향 저격 수영복 하나쯤은 있겠죠? 수영복 찾고 있다면 비키비키에서 득템 가능! 하나만 더 알려달라고요? 컨텐츠 나나도 추천할게요. 특히 등이 시원하게 파인 모노키니가 많아요. 앞은 무난하지만 뒤는 반전 매력! 완전 섹시미 뿜뿜하쥬? 친구랑 다른 컬러로 입고 트윈룩도 가능! 수영복 고를 땐 컨텐츠 나나 아시겠어요? 브랜디 마케터의 수영복 마켓 추천은 여기서 마무리! 아래 링크로 들어가서 모든 상품 구경해보세요. 브랜디는 전 상품 무료 배송! 알지 알지? 배송비 부담 없이 주문해보세요. 그럼 다음 브랜디픽에서 만나요. 불친들 안녕! 수영복도 브랜디에서!